봄 삼십팔 걷기 돌아봄 수행의 요체. 봄 삼십팔 걷기 돌아봄 수행의 요체. 걷기 돌아봄 수행을 하는 우리들의 몸을 살펴보면 위에 있는 팔과 아래에 있는 다리가 각기 좌우로 두 개씩 달려있으며 걸어갈 때는 왼발이 앞으로 나아가면 동시적으로 오른손도 앞으로 나아가고 왼손은 뒤로 나아감을 감각을 통해 한꺼번에 한 공간에 한눈에 들어올 때까지, 그리고 오른발이 앞으로 나아가면 동시적으로 왼손도 앞으로 나아가며 오른손은 뒤로 나아감을 일목요연하게 상하 전후 좌우의 동작이 하나의 공간에 한꺼번에 알아차리는 감각이 되어질 때까지 조속으로 자기의 걸어가는 동작 하나하나를 돌아보면서 걸어가는 수행을 하면 불원간 분열되고 좁아진 공간의 벽이 툭 터져 가위 없는 하나의 공간인 하늘이 열리게 되니 이를 일러 테두리에 둘러싸여 갇혀있던 지옥에서 툭 터진 천당극락으로 거듭난다고 할 것입니다. 선천의 법은 부동하면서 부동하는 법을 깨달으려 했지만 후천의 법은 동하는 현상 가운데 부동하는 툭 터진 하나의 공간인 본질을 깨닫는 수행인 것입니다. 봄 삼십팔 걷기 돌아봄 수행의 요체. 봄 삼십팔 걷기 돌아봄 수행의 요체. 걷기 돌아봄 수행을 하는 우리들의 몸을 살펴보면 위에 있는 팔과 아래에 있는 다리가 각기 좌우로 두 개씩 달려있으며 걸어갈 때는 왼발이 앞으로 나아가면 동시적으로 오른손도 앞으로 나아가고 왼손은 뒤로 나아감을 감각을 통해 한꺼번에 한 공간에 한눈에 들어올 때까지, 그리고 오른발이 앞으로 나아가면 동시적으로 왼손도 앞으로 나아가며 오른손은 뒤로 나아감을 일목요연하게 상하 전후 좌우의 동작이 하나의 공간에 한꺼번에 알아차리는 감각이 되어질 때까지 조속으로 자기의 걸어가는 동작 하나하나를 돌아보면서 걸어가는 수행을 하면 불원간 분열되고 좁아진 공간의 벽이 툭 터져 가위 없는 하나의 공간인 하늘이 열리게 되니 이를 일러 테두리에 둘러싸여 갇혀있던 지옥에서 툭 터진 천당극락으로 거듭난다고 할 것입니다. 선천의 법은 부동하면서 부동하는 법을 깨달으려 했지만 후천의 법은 동하는 현상 가운데 부동하는 툭 터진 하나의 공간인 본질을 깨닫는 수행인 것입니다. 봄 삼십팔 걷기 돌아봄 수행의 요체. 봄 삼십팔 걷기 돌아봄 수행의 요체. 걷기 돌아봄 수행을 하는 우리들의 몸을 살펴보면 위에 있는 팔과 아래에 있는 다리가 각기 좌우로 두 개씩 달려있으며 걸어갈 때는 왼발이 앞으로 나아가면 동시적으로 오른손도 앞으로 나아가고 왼손은 뒤로 나아감을 감각을 통해 한꺼번에 한 공간에 한눈에 들어올 때까지, 그리고 오른발이 앞으로 나아가면 동시적으로 왼손도 앞으로 나아가며 오른손은 뒤로 나아감을 일목요연하게 상하 전후 좌우의 동작이 하나의 공간에 한꺼번에 알아차리는 감각이 되어질 때까지 조속으로 자기의 걸어가는 동작 하나하나를 돌아보면서 걸어가는 수행을 하면 불원간 분열되고 좁아진 공간의 벽이 툭 터져 가위 없는 하나의 공간인 하늘이 열리게 되니 이를 일러 테두리에 둘러싸여 갇혀있던 지옥에서 툭 터진 천당극락으로 거듭난다고 할 것입니다. 선천의 법은 부동하면서 부동하는 법을 깨달으려 했지만 후천의 법은 동하는 현상 가운데 부동하는 툭 터진 하나의 공간인 본질을 깨닫는 수행인 것입니다.